띠야, 띠동갑형의 악플세끼 한 번이라도 욱하면 이 핵불닭 소스를 마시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악플, 설둥님께서 님 신고. 갑자기 저를 신고를 죄송합니다. 두 번째, 켈리님께서 언어력 존나 딸려 키키. 저는 보통 먹는 영상이기 때문에 언어력 딸린다라는 게 왜 딸린다는 건지, 켈리님 같은 경우는 제 모든 영상에 다 악플을 다시는 아주 유능한 악플러 분이세요. 지은님께서 주작 좀 그만 쳐라 키키키키키키 진짜. 어, 여기에 대해서 말하기가 좀 지치네요. 자, 지은님 해명 다 했었습니다. 네, 네 얼굴.
아?
오늘의 마지막 악플, 수능 끝님께서 진짜 얼굴 개킹받네 라고 이렇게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. 어, 수능끝님께서는 얼굴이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네 얼굴은 그렇게 잘나고 이뻐.